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사탐방 예, 온라인 강의 열 번째로서 오늘은 인물로서는 여덟 번째, 우리 광주를 대표하는 도시 도로명 그러면 금남로 충장로가 있죠. 충장로는 우리가 지지난주에 했죠. 김동령 장군하고 관계된 거고, 그중에 또 대표적인 금남로, 금남로의 주인공이 되는 정충신 장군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 역사문화 이야기 도로명 소개. 자, 금남로를 아시나요? 자, 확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금남로. 자, 금남로는 여러분들 옛날에는 구 전남도청이라 있는데 분수돼 있는데요. 지금은 국립아시아 문화전당이죠. 거기에서부터 유동사거리까지, 즉 있는 데까지 발산까지 저기 금남, 금남로라 그렇게 합니다. 광주의 대표적인 도시죠. 정충신 그러면은 자, 천오백칠십육 년부터 천육백삼십육 년대까지 조선 중기의 무신으로 군호가 바로 금남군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군호를 따라서 금남로 이렇게 기리기 위해서 한 것입니다. 자, 금남로 이렇게 표시겠죠. 금남로 시고. 자, 금남로는 여러분들 광주의 대표적인 도로로 모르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정도로 잘 알려졌죠. 천구백팔십 년 특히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격전지였으며 많은 아픔도 간직한 도로입니다. 금융중심지로서 고층 건물들이 많고 유동인구도 많은 것이 특징이죠. 그러나 요즘은 신도시, 신부도심의 발달로 인해서 많이 금남로, 충장로가 조금은 많이 쇠퇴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우리 정충신은 어떤 분인가를 조금 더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남군 정충신. 금남은 바로 군호입니다. 군호. 자, 고려말 정지장군의 구대손으로, 고려말의 이 정지장군 그러면 왜구 토벌에 아주 유능했던, 즉 신흥 무인세력, 즉 최영장군이랄지 이성계랄지 그런 사람 못지않게 또 했었던 정지장군, 토벌에 능했던 분입니다. 그 정지장군의 구대손입니다. 정지장군도 우리 지역 사람입니다. 자, 이 정충신은 아버지 광주에서 관리를 역임한 정윤, 아버지가 바로 정윤입니다. 정충신의 아버지. 이 정윤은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냥 뭐 광주 그냥 시청 공무원이라 할까요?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냥 직위는 그냥 보통인 사람이에요. 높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데 이 정충신의 저기 어머니는 누구냐 그러면 노비 출신이에요. 노비 출신. 그래서 그러나 어머니가 노비여서, 자, 이때 조선시대 때는 바로 뭐가 있냐면은 노비 종모법이라는 것이 시행됐죠. 세종대왕 때부터 만들어져서. 이 말은 뭔 말이냐면은 어머니가 노비면 양, 아버지가 양반일지라도 어머니가 노비면은 자식은 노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정충신은 노비로 신분으로 태어납니다. 그런데 열일곱 살 때, 십칠 세 때 우리 지역 광주 목사 권율 장군에 의하여서, 자, 여러분들 권율 장군 하면은 임진왜란 때 아주 유능한 장군으로서 여러분들 뭘로 잘 알고 있나요? 그러죠? 행주대첩. 행주산성에서 행주대첩에서 일본군을 아주 대파를 했던 권율 장군 기억나죠? 또 권율 장군은 행주대첩 이전에 지금의 금산 근처에 있는 이치대첩에서 또 일본군의 기세를 꺾는데 큰 역할을 했던 장군입니다. 그래서 이 광주 나중에는 권율 장군 행주대첩을 하고 나서는 승진이 돼 나중에는 총사령관이 도원수까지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자, 권율 장군 휘하에서 들어갔는데 광주에 있을 때요. 민첩하고 영리해 권율의 신임을 받았으며 권율 장군의 장계를 피난 중인 선조가 있는 자, 장계. 자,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장계는 요즘 말로 하면 소식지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두루마리를 이렇게 쫙 말아가지고 글을 딱 써서 그게 딱 왕이 이제 왕이 딱 이렇게 펴서 읽어보는 거죠. 그걸 장계라고 합니다. 자, 이 당시가 바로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인데 바로 선조는 어디에 있냐 그러면은 저기 지금의 북한 면은 의주로 지금 도망가고 있습니다. 피난 가 있어요. 그러면 권율 장군이 이 군사행동을 하고 승리를 하고 막 이런 것들을 과정을 왕에게 보고를 하고 또 신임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걸 보내야 되는데, 자, 이 당시 또 어떻게 되냐? 전라도에서부터 의주 이렇게까지 온 서울 평양 막 의주 이렇게까지 전부 일본군들이 아주 어째요? 왜군들의 판을 치고 있죠. 그래서 이 장계를 보내려고 권율 장군이 누구에게든 말해도 전부가 다 갈짝 없어서 노 그럽니다. 그런데 이때 바로 누가요? 정충신이가 열일곱 살의 나이에 자기가 그 장계를 가지고 의주까지 가겠다라고 갑니다. 그래서 의주 행재소, 행재소까지 목숨 걸고 가서 잘 전달하는, 전달을 하게 됩니다. 어, 자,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이양복. 이양복은 바로, 예, 그 당시에 뭐야, 병조판서입니다. 오늘날 국방부 장관이죠. 자, 병조판서로 있던 이양복. 이 이양복은 이때 선조 옆에서 선조를 어째요?
피란 중에서 옆에서 보좌하는, 보좌하고 있는 기능이죠. 이때 이양복이가 그것을 보고 발탁되어 참 기이하다, 대단하다. 그래서 먼저 이 정충신을 노비 신분에서 양민 신분으로 면천해 줍니다. 신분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제자로 삼아서 학문을 배우게 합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인 관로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 오늘 완전히 노비 신분에서 완전히 장군에까지 이렇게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정충신은 언제 더욱더 공로가 일어나냐면은 자, 천육백이십삼 년에 인조반정, 이제 임진왜란이 끝나고요. 임진왜란 때 광해군이 분조를 이루면서 활약을 많이 하고 나중에 선조가 죽고 광해군이 조선 왕이 되죠. 광해군이는 도중에 나중에 인조반정이 일어납니다. 인조반정이 몇 년 일어나냐 그러면 천육백이십삼 년에 일어나는데요. 이 인조반정 이후, 인조반정할 때 그때 누가 있냐면은 여러 명이 있지만은 여기에 또 이괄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괄 장군이 함경북도 이괄이 일 등 공신으로 이렇게 활약을 하는데 나중에 끝나고 나서 대접은 일 등 공신을 못 받고 이 등 공신같이 받습니다. 그러면서 이괄이 푸대접을 당하자, 즉 인조반정의 농공행상에 불만을 품고 일어난, 그러죠? 이괄이 난을 일으킵니다. 이괄이 난을 일으켜요. 자, 즉 천육백이십사 년에 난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이 난을 일으킨데 이 난을 바로 누가 진압을 하냐? 바로 정충신이 아주 이 난을 진압을 합니다. 그러면서 대단한 공로를 이루어요. 그래서 진무공신 일 등 공신으로서, 즉 오늘날의 금남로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금남군이라는 군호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봉해지게 됩니다. 이와 함께 충남 서산 일대에서 사십오만 평의 땅을 하사받게 됩니다. 인조로부터. 이러한 가운데 정묘호란이 일어난 후 조정은 이제 이렇고 나서 정묘호란은, 자, 정묘호란은 또 언제 일어나냐 그러면은 여러분들 천육백이십칠 년에 일어나죠. 이괄의 난 여고 나서 사 년, 삼 년 뒤에, 삼 년 뒤에 정묘호란이 일어나. 정묘호란은 청나라 군대가 조선에게 쳐들어온 것이죠. 이거이 바로 이괄의 난하고도 관계가 있는데요. 즉 이괄의 난이랑 함께 일으켰던 그 사람 중에 하나가 또 누가 있냐면은요, 에, 한윤이라고 해서 한명련의 아들 한윤이 후금으로 도망갑니다. 후금이 지금 청이 되죠, 나중에. 그래서 금의 남침을 막 자극하여서 금이 이괄의 난을 계기로 해서 조선을 침략하게 된 계기가 됩니다. 이렇게 되죠. 일어난 후 조정은 청나라와의 절교할 것을 결정하였는데 정충신은 오히려 청나라와의 소통이 필요하다고 진언하면서 상소를 들렸다가 유배를 당하게 됩니다.
물론 이 당시 때 선조랑이 이끄는 정권이 바로 이제 서인 정권. 서인 정권은 무슨 정책을 펴죠? 친명배금. 즉 명나라하고는 친하고 배금, 이 청나라가 금나라거든요. 금나라가 청나라거든요. 그걸 배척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충신은 이 외세를 정확히 알고, 지금 이때가 바로 뭐냐면 임진왜란으로 이미 조선은 아주 전국이 황폐화되고 너무나도 국력이 쇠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청나라하고 적대관계를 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청나라의 비위를 거슬리지 않으면서 우리가 힘을 기르자라고 했는데, 이렇게 말을 하자 완전히 서인 정권과 인조로부터 이렇게 미움을 받고 유배를 당합니다. 그래서 정충신의 의견을 조선 조정이 하고, 그래서 저기 충남 서산으로 충남으로 유배됐다 이죠. 만일에 정충신의 의견을 조선이 따랐다면 어째요? 그 뒤에 또 일어나는, 자, 병자호란은, 자, 정묘호란은 천육백이십칠 년이고 병자호란은 그보다 좀 뒤에는 천육백 몇 년에 일어나죠? 천육백삼십육 년에 일어나게 됩니다. 구 년 뒤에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되죠. 병자호란 같은 역사적 비극을 막을 수도 있을 것이다. 당진에 유배되어 충남에 사당이 있어서 아쉽게도 광주에는 유적지가 없습니다. 유적지가 없는 것이 자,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러나 이 유물들을 그냥 봐보면은, 자, 정충신의 영정, 그다음 입었던 갑옷, 이 옷은 바로 인조가 하사했던 옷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에, 충남 서산시 지곡면에 있는 사당이죠. 자, 금남군 정충신 장군의 영정입니다. 광주에서 자란 아주 총명하고 용감한 장군이며 왕에게 바른 말을 했던 참신하였죠. 자, 그래서 이 병, 정충신의 말을 들었더라면은 정말로 병자호란을 당하지 않고 인조가 병자호란한테 어디로 도망을 가게 됩니까? 강화도로 도망가려다가 거기에 퇴로가 묶이자 남한산성으로 가게 되잖아요. 남한산성. 남한산성으로 가서 겨우 그 다음에 어째요? 한 달 반 만에 약 사십오 일 동안 항전하다가 결국 항복을 하고 남한산성에부터 지금의 서울 송파에 있는 삼전도까지 추운 겨울에 완전히 걸어서 이렇게 항복으로, 항복식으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청태종 앞에 지금의 서울 송파구 삼전도비라고 굴욕적인 비가 있는데 거기 앞에서 삼백구고도를 하고 세 번 절하고 머리를 아홉 번 조아리는 아주 가장 비참한 항복식을 거행하게 되는 일을, 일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 정충신이야말로 정말로 그 외세를 받고 정말로 왕에게 충언을 했고 나라의 갈 길을 했던 왕인데 인물입니다. 자, 이런 내용들을 여기 봐보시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정충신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자, 정충신하고 이야기를 해봤는데 정충신의 군호를 따서 금남군을 따서 내려든 명칭이 바로 뭐라고요? 금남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오늘날 금남로는 어떤 형태를 취하고 있는가? 광주에서의 금남로는 어떤가? 광주에서는 금남로. 자, 금남로는 광주에서 천구백사십칠 년에 사십칠 년에 광주에서, 광주시에서 지금의 도로를 바로 뭐예요? 정충신을 기리고자 금남로라고 명칭을 부르게 돼서 유래가 됐습니다. 자, 금남로는 정말 우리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아주 어? 저기 본산지였고 대단히 훌륭한 것이죠. 자, 다음 화면을 통해서 한번 금남로에 대해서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죄송합니다. 자, 세계 민주화의 아이콘 금남로. 자, 세계 민주화의 이거. 자, 우리나라 민주화의 본산지 광주. 광주 하면 또 뭐예요? 금남로 이겁니다. 자, 두 사진을 한번 봐보세요. 이 사진, 이게 지금 분수대죠? 이거다고요. 지금 여기 분수대하고 똑같습니다. 약간 조금 페인트랑 뭐랑 뭐 원형만 달랐지 자, 장소는 똑같습니다. 바로 이 사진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광주 민주화운동 당시 옛 전남도청, 옛날에가 여기가 옛 전남도청이었습니다. 지금은 바로 뭘로 바꿔졌죠? 국립, 옛날에가 옛날 전남도청 자리고 지금은 뭐예요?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죠. 이 앞에, 앞입니다. 바로 분수대의 모습입니다. 이 수많은 우리 광주 민주화를 열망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장면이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사진은 제가 금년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날, 자, 금남로에 가면 전일빌딩 있죠? 전일빌딩. 전일빌딩 옥상에 올라가서 제가 현재 모습을 위에서 내려 찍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금남로는 바로 이제 여기서부터가 시작이 되죠. 여기서부터 시작이고, 이게 바로 이제 쭉 해서 저기, 음, 중앙초등학교, 수창초등학교에서 쭉 끝까지 그 임동 있는 데까지 가는 거에 바로 이거에 바로 금남로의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이 도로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봅니다. 자, 여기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달의 모습이죠. 오일팔 일날 이때 모습이 아마 한 오월 발포, 금남로의 발포 직전이 나오기 전인가 아마 오월 이십일일 정도의 사진일 겁니다. 이 사진이 대략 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 한 오전 사진이라고 보면 되겠죠. 오전. 그 다음, 자, 발포 명령이랑이 나오고 막 뭐 되면서 완전히 이 뭐예요, 계엄군들이 계엄군들이 완전히 금남로를 장악하고요. 우리 민주 열망했던 우리 시민들이 지금 막 후퇴하고 있는, 도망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여기는 금남로에 또 이와 같이 온 이렇게 뭐요, 전체 아주 발디딜 수 없을 정도로 그 민주화 열망을 외쳤던 곳입니다. 바로 이 사진들이 금남로의 모습인데요. 역시 제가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 일 전일빌딩 옥상에서 찍은 현재의 금남로 모습입니다. 자, 현재의 금남로 모습이죠. 지금 있는데 이곳, 이곳 있는 데가 바로 국립 아시아문화전당이 됐죠. 여기에서 같으로 이제 이쪽이가 뭐요? 저기서 그 뭐요? 유동, 유동 삼거리 있는 뒤쪽 나오고 있죠. 이 일대를 자, 금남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의 금남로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광주를 대표하는, 음, 도로이면서 정말로 금남로는 단순한 것이 아니라 세계에서도 가장 유명한 민주화의 아주 발상지. 그래서 세계 민주화의 아이콘으로 쓴 것이 바로 광주의 금남로입니다. 바로 그 금남로가 바로 우리 정충신, 우리 고장 출신의 정충신의 군호명인 금남군을 따서 금남로라고 칭했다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 금남로 다니다가 정충신을 생각하고 또 우리 민주화를 생각하면서 이러한 우리 선배들의 수많은 희생이 있었길래 오늘날 우리가 민주 이렇게 평화롭게 살고 있으면 항상 여러분 역사에 감사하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참 민주주의를 지켜가는 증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일 학년 일 반. 자, 제가 안내를 하나 하겠습니다. 역사탐방 과제인데요. 자, 칠월 이십일까지, 다음 주 월요일까지죠. 역사탐방 과제 게시판에, 여러분들 게시판에, 에, 일 학년 일 반 게시판에 올려뒀으니까 그 내용을 잘 읽고요. 에, 과제를 제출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정국으로 여러분들이 학교를 못 나오잖아요. 그래서 과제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과제를 근거로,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생활기록부 과목 세부 특기사항에 기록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실하게 작성해 주되 제가 여러분들 지금 인물 오늘로서 열 번째 강의잖아요. 여덟 번째. 그럼 그 전에 맨 먼저 제가 일 번에 필문대로의 필문 이선재 하면서부터 해가지고 또 뭐요? 지지난주, 지난주에 정충신, 아니 뭐 누구요? 독립가이자 음악이 되는 정율성, 또 그 전에 충장로의 우리 대명사 또 김덕령 장군에 대해서 이렇게 했죠. 이런 내용들을 바로 제가 여러분들 온라인 강의 보면은 뭘로 제공했죠? 학습지로 이렇게 부록을 다 강의 듣는 말 해놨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에, 필문 이선재부터 해갖고 충장로의 주인공 김덕령 장군까지 한 여섯 개 정도가 되는데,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다 할 필요는 없고 다 했지만은 그 중에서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것 하나, 즉 필문대로를 하든 충장로를 하든 눌제로를 하든 고봉로를 하든 제봉로를 하든 뭐 누구를 했든 간에요, 이 기록 내용, 자, 여기에 여러분들이 뭐라고 다 이렇게 기록을 다 썼겠죠?
이걸 쓴 것을 여러분들이 출력을 해서 그걸 여러분들 카메라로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 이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제출한 이 자료 내용을 보고 읽어보고 여러분들을 평가하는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개만요? 딱 한 장만 제출하면 됩니다. 한 장만 제출. 한 장만 제출하면 됩니다. 자, 여러 명 중에서 여러분들 가장 자신 있는 것 한 장만 제출하면 제일 자신 있는 거 하나 제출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이 코로나가 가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우리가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데, 예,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네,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또 뵐 때까지, 자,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셨습니다.